<laughs> 어쨌든 전기집 그룹에서 교차감리도 나오고 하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네. 아, 예. 많이 봤죠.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그러니까 저희 홍천의 하몽하몽이어서가 아니라 재귀당 박현근 소장님이 지금 하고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단하신 분들이 그 귀한 시간을 내줘서 모여서 굉장히 든든하죠, 저희 입장에서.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저하고 성향이 다른 건축사들인데 그 오신 분들이 저보다 연배가 많아요.
예. 아, 예.
예, 제가 흰머리는 많지만 그 <laughs> 까만 머리 그 사람이 내보다 연배가 많고, 한 분은 저하고 동갑이고, 한 분은 내보다 목조를 훨씬 더 깊이 있게 이해하시는 분이고, 한 분은 콘크리트를 저보다 훨씬 더 깊이 있게 하시는 분이고, 저는 이제 중간중간 막 콘크리트도 하고 목조도 하고 어중이 떠중이다 <laughs> 보니까 그게 와서 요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봐주니까 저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laughs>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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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전 너무 뿌듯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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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자랑하고 싶었는데 얼굴이 노출될까 봐 <laughs> 사진을 못 썼는데.
<laughs> 그래서 실제로 협회에서 인정받은 도면인데도 그 도면에 대한 시공성이나 현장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이나 이런 것까지도 같이 논의하는 계기가 돼서 저도 아, 이게 사실 건축사가 자기 도면 다른 건축사한테 보여주는 거 엄청 힘들어하거든요.
예. 맞아요. 예. 예. 그쵸. 그쵸.
근데 우리끼리는 우리 그거 한번 내려놓아 보고 서로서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그룹이 된 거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요구할 때도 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근데 손 대표님, 이거 다 치워보는 게 낫지 않나?
아니, 저는 저한테 하라면 그렇게 채울 것 같긴 해요.
네. 다,
근데 왜냐면 방습지가 일로 들어가면 또 이게
네.
아니, 자재 올라 돈 올라가는 건 누가 책임질 건데요?
끊어지니까 힘드니까. 아니, 근데 일이 힘들어요.
이거는 이 작업이 제일 힘들어요.
여기서 또 끊고 못 끊고 또 하니까 할 때 다시 하니까.
지금 아까 여기서 말아서 들어와서 이거 해서 이거 하고.
예. 아니 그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요서.
그러니까
아니, 이거 여기 조금 더 채우는 게 했는데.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네.
다 채우는 거 나머지 300 요만큼 남는
현장 작업을 조금
힘들어요.
채우는 게 심플하죠.
끊는 거보다 심플해요.
이거 깎고 곱고 뭐 이렇게
네.
아, 딸라가
구부리고 하는 거 힘들죠.
그러니까 이 디테일에서 이거 다 채우면 넓이가 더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거 길이가 기니까.
그늘에 가서 이야기하면 안 되나? 죽을 것 같은데.
요 2x2 요거 딸 때 모양이 너무 좀 복잡스럽긴 하지만 이게 형태가 안 좋네.
물어볼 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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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되네.
여기까지 목구조로 보고 글라스로 끝내고.
네. 네.
아, 설계 다 해놨는데 그런 것까지는 이야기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감리면. <laughs> 아, 설계 다 해놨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 안에서 어떻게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아, 근데 큰일 났다. 글씨가 안 보인다.
그 현장 감리래.
잠깐.
이거는 해결할 수, 이건 될 것 같아.
네.
이건 되고, 제일 지금 고민이 이런 디자인이에요.
네. 네.
요 놈이 관리동 전기집이고 펜션 3개인데 곡선이 들어가서 평입기로 지붕을 수평으로 할 생각이에요.
네. 네.
요쪽에 태양광을 달아야 돼. 여기가 남이고 이게 북이야. 북이 view가 좋거든요.
브라켓을 못 설치하네. 하긴 쉽지 않은데?
네, 이걸 지금 아직 해결 못하고 나 계속 끙끙대고 있거든요. 라오스 가서 계속 이걸 걱정하다가 그냥 왔는데 이거 6km.
이게 몇 킬로 들어가야 됩니까? 이걸 빼면 안 돼요, 바깥으로?
힘드나?
이게 진짜 진짜 어렵거든.
평임에 이거 붙이기 쉽지 않은데.
진짜 어렵거든. 이게 평행기를 포기를 하면 안 돼요. 이 디자인상
그러니까 디자인을 살리고 얘를 구조물로 해서 빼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이게
여기서 잡을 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솔직하게 이야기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잡고 싶은데 잡을 놈이 없는 거야 지금.
그러면 그거를 섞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예.
그러니까 제 생각은
여기 부분만?
그러니까
여기만 거멀접기로, 거멀접기로.
어차피 가려질 거니까 거기만 거물 제일 네.
여기는 디자인을 포기하고 요쪽에서 끊어서 여기만 거물접기로 가고 안 되면 그렇게 할까 했는데 그 방법 말고 뭐 없는지.
항상 그 거물 올라온 걸 flashing으로 덮으려면 얘를 자르게 되잖아요. 그래서 자르지 말고 제가 그런 누수가 빵 구멍이 생길 수 있으니까 얘를 꺾어 접어갖고 밀어넣어라, 덮어버려라 라고 했거든요.
네.
그런 방식으로 태양광에 딱 가려질 부분에서만 거물을 해갖고 접어갖고 평임으로 flashing처럼 덮어버려요.
예. 소장님 얼굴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와가지고 우리 어떻게 되나? 그럼 어떻게 만나노?
아니, 얘를
거물접기하고 이거하고 막 이게
아니, 그렇게는 안 됩니다. 그렇게는 안 되고.
flashing처럼 얘를 덮어버리는 게 하나 있어요. flashing으로 덮어버려요.
근데 중간에 제로 분리를 하나 넣어가지고 얘가 오다가 여기서 끝이 나.
네.
이거 고일 거 아니에요, 물이.
아니, 요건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
평입기하고 평입기 끝내고 접어서 요 밑에서 끼워가지고 이렇게 가면서 비가 줄줄 새겠네.
지붕 이쪽 아니, 어쨌든 고이잖아요. 이게.
집을 하더라도 공간에서 잘해요.
평임이 이렇게 쭉 있으면 그 다음 점으로 쭉 이제 있으면 여기에서 그 다음을 안 가고 여기에서 아래쪽 평임 접어 들어가는 거 없이 이 속으로 끼어 들어갈 수 있게 여기를 없애는 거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가평 쪽에 여기 말고도 가평 쪽에
여기서 끝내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거물을 끼워 넣는 거예요.
접어서 꺾어서 밀어넣고 근데 이렇게 이렇게 밀어넣어도 사실은 안 좋은데 여기서 꺾어서 밀어넣으니까 이렇게 된다 이 말이잖아요.
밀어넣는. 예.
예.
진짜 태양광 그 설치하는 것도 구멍을 뚫어야 된다.
올리는 예. 예.
아니 뚫으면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사실 저번에 그 현장에 방문했을 때 그 현장 소장님 때 여쭤봤거든요.
<laughs> 예. 예.
혹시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요? 이렇게.
예, 예, 예.
그랬더니 결국에는 안 뚫는 걸로 결정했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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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시길래 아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구나.
예, 예.
사실 뭐 구멍 뚫어도 저희들은 모르잖아요.
그쵸. 예, 예.
예, 그리고 다 또 마감을 한다고 또 하실 거고. 근데 절대 안 된다.
예.
<laughs> 완강하게 이제 그 건축주 입장에서 어쨌든 조금이라도 하자가 날 수도 있는 부분들을 아예 그냥 애초에 차단해서 막아주시니까 그거 보면서 아 진짜 너무 든든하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건물은 정말 이쁘게 나올 거예요. 예, 예.
너무 예뻐요.
근데 조경 공사비 때문에 제가 약간 좀 예민한 건 있는데, 그 다음에 또 조금 비용이 올라갈 게 타일이 워낙 많다 보니까 타일 단가를 그때 적정 단가로 어쨌든 계약은 했는데 타일 단가가 좀 올라갈 것 같다라는, 다른 그 지붕 외장 이런 거는 다 지금 우리가 예측한 대로 다 들어왔는데 타일에서 비용이 좀 더 나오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지금 시공사 어떤지.
예. 예. 아, 아, 예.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예.
저 집에서 소장님을요 슈퍼 히어로 <laughs> 그러거든요.
예, 예, 예. 예.
CCTV 저희 소장님 보이잖아요.
예.
그러면 집에 있는데도 그냥 미소가 지어지거든요.
아, 예.
여보 우리 히어로님 출근하셨네. <laughs> 그렇게 불러요.
그, 예.
네, 그 정도로 그냥 소장님이 별거 안 하고 왔다 갔다만 하셔도.
제가 사소하게 이렇게 뭐 질문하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메모해 놓으셨다가.
제가 그 많은 현장을 다녀도 현장 소장님 이렇게 일정 관리하고 이런 거를 꼼꼼히 하시는 분 본 적 없거든요.
예. 정말요.
건물이 여러 동이다 보니까 경험이 없고 이러면 미스하기 정말 쉽거든요.
예.
근데 정말 잘하시고 특히 저도 수많은 현장 해봤지만 이렇게 민원이 힘들게 하는 경우가 거의 서울 도심 같은 분위기예요.
그런 경우가 맞아.
그런데도 보통은 이제 나도 같이 스트레스를 받는데 여기 현장 소장님은 자기가 해결해놓고 통화를 하니까 너무 고맙죠.
예. 예. 맞아. 그 현장에나 와서 무슨 일 있었어요, 소장님 하고 물어보면 그때 말씀하시고.
예. 예. 경찰 오고 난리 난 적도 있다 모르지.
예. 그러니까 너무 현명하게 잘 처리해 주세요.
그래서 근데 현장 소장님이 그런 걸 다 그런 것들도 이제 현장 소장님이 조금 센스가 없으면 그 스트레스가 다 건축주한테 전달되거든.
그쵸. 전 전혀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소장님이 다 알아서 처리해 주시고 아예 얘기 안 하세요.
머리 많이. 예.
이러니 저러니 여기 뭐 현장이 너무 힘들다.
예.
주변 동네 사람들 때문에 좀 힘들다 이런 말씀 하실 법도 한데 전혀 말씀 없으세요, 진짜.
예. 그러니까.
그리고 꼭 진짜 필요한 말씀만, 예, 꼭 딱딱딱 물어보시고.
근데 있어요. 저한테 말 안 하고 공법 바꾼 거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있는데.
<laughs>
아이, 그건 오늘도 두 개나 찾았다니까, 내가. <laughs> 오늘도 와가지고 아침 일찍 와가지고 소장님하고 쭉 돌면서 뭐 이유가 합리적이고 해서 다 했는데 뭐 그게 뭐 성능이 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외관상 디자인도 아닌데 그런 것도 있어요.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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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건 들으면 안 되는데.
<laughs>
예. 어쨌든 공사 끝나고 하면 저희 초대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예.
가족들까지 그냥 다 오셔가지고.
1박으로
예, 프랭카드 여기 걸어야지. 재귀당 가족 환영합니다.
<laughs> 우리 전기집 그룹도 한번 초대.
이렇게. 그럼요.
예, 예.
그래서 다 한번 진짜 애쓰신 분들, 저희랑 신랑이랑 이제 집에서 얘기할 때 설계사가 건물을 지어도 가족들은 내 아들, 내 딸이 어떤 건물을 짓는지 모르잖아요, 솔직히.
예, 예. 예, 예, 예.
뭐 그냥 인터넷에서나 찾아보고. 근데 우리는 한번 오셔가지고 직접 볼 수 있게, 아니면 하룻밤 주무시고 가실 수 있게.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아들, 딸이 더 얼마나 자랑스럽겠냐.
예. 아, 진짜 우리 직원들 부모님하고 한번 와.
예, 예, 그래. 예, 근데 저는 그래서 이제 지금 소장님도 사모님 모시고 오고 직원들도 가족들 이제 부모님, 아버님, 어머님 모시고 올 수 있으면 저희가 이제 바비큐 파티라도 하고 자녀가 이렇게, 근데 그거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니 들었지? 들었지?
예. 그럼 저는 그래서 이제 남편이랑 그거는 우리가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니는 요 설계하는데 뭐 안 했잖아.
<laughs>
<laughs> 지금이라도 뭘 해야 돼. 빨리 타일이라도 붙이고.
그래야지 부모님 모시고 이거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어요, 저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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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근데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예.
역시 건축주분한테는 많이 배워야 돼, 인생을.
<laughs>
예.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네.
설계를 두 번 하셨잖아요.
맞아요.
힘들게.
네, 네.
예비 건축주들한테 어떻게 시작하라고 이야기하고 싶으세요? 예.
사실은 이거는 뭐 하루를 꼬박 새도 할 얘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마케팅 교육을 하고 있는데 거기 첫 숙제가 내 아이템으로, 그러니까 예비 창업주가 돼가지고 제가 질문하는 거 100가지를 써내라고 했어요.
예, 예, 예. 음, 음,
예, 그래서 제가 그거를 쭉 리스트를 정리하면서 땅은 어떻게 골라야 되고 시공사는 어떻게 만나야 되고 그다음에 좋은 설계사, 건축 설계사는 어떻게 이제 모르잖아요.
예.
겪어보지 않으면. 예, 먼저 겪어본 입장에서 저 같은 실수를 또 하지 않을 수 있게 하려면 어떤 질문, 어떤 답변을 해줘야 될지 해갖고 그 PPT를 100장을 썼거든요, 제가.
음, 음,
예, 그거를. 그래서 이제 책을 낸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건 건축 그 설계사님하고 시공사, 예, 핵심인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이제 건축주분들한테 건축사하고 시공사 만나서 상담하는 거를 너무 어려워하는데 많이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네. 어렵죠. 맞아. 저는 그 소장님 만나기 전에 소장님이 건물 지은 그 건축주들하고 먼저 제가 통화를 했잖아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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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더 오히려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예.
아,
그때 그 세 분인가 하여튼 두 분인가랑 소장님이랑 통화도 하기 전에 건물은 어땠냐, 그리고 건물을 지으면서 설계사랑 소통은 어땠냐, 예.
예, 예, 예. 아,
이런 걸 다 물어봤을 때, 왜냐면은 다 건물 짓고 나면은 설계사에 대한 불만이 엄청 많거든요, 사실은.
아, 예, 예.
말 못한 것도 꾹꾹 참고 내 건물 지어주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다 짓고 난 다음에는 뭐라고 해도 되잖아요.
아, 아, 예, 예, 예.
<laughs> 근데 다 너무 칭찬을 하는 거야.
그때 누구 통화했던 건축주가 누구예요?
양재동. <laughs>
<laughs>
일단 제일 칭찬 많이 하셨던 분이 양재동 그 하얀색 건물 지은 사장님.
양재동?
양주.
아, 양주 건축주.
예, 양주 건축주님.
예, 예, 예. 또.
기억이 안 나요. 나머지 분들은 임팩트가 없으셔가지고.
빨리 되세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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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근데 어쨌든 그렇게 칭찬을 하는 거는 처음이었어요. 그 처음에 설계 실패하고 나서 막 고민에 쌓여있을 때, 아, 이렇게 이런 건축가가 있으니까 만나보라고 제안해 주셨던 분도 그 양주 건축주님이셨어요.
아, 아,
예. 근데 우리는 소통도 잘 되고 내 말에 귀도 많이 기울여주고 그러던데 왜 그런 건축사를 만났냐면서 이 사람 만나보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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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첫날 가서 그렇게 혼난 거예요.
아, 그 현장도 내 없는데 현장 소장하고 건축주하고 꿍짝꿍짝 하더니 현장 가보니까 이상한 게 있어.
예. 예. <laughs>
우와, 이거 뭐냐 그래가지고 적어도 하다 보니까 될 줄 알았는데 안 돼.
<laughs>
며칠 고민하다가 다 뜨더라 했거든요.
아, 진짜.
예, 다 뜯고 나니까 건축주분이 뜯으면 해결이 되는 걸 그걸 해놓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며칠을 건축주도 고민하고 아, 이건 뜯으면 해결이 된다.
그런 말씀 전혀 안 하시던데. 아,
저 돈 날리고 뭐 하여튼 그런 게 있거든요.
아. 그 건축주님, 우리 박현근 소장님이 지은 건물의 건축주를 만나보고 현장을 가보고 이러는 게 좋.
예, 예. 아, 그러면 연락처 상담 오시는 분들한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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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그렇게 하고 싶어요. 예. 아, 근데 저희 지금 여기 그 손님방 있잖아요, 소장님. 그 진짜 전기집 체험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간혹 그렇게 대여해드리고 싶어요.
예, 예, 예. 아, 그리고 요 나중에 이제 전기집 그룹에 어떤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 있는 동도 있으니까 여기서 오픈하우스 나중에 꼭 한번 해주시면, 체험할 수 있게.
예. 예. 아, 네, 예. 그래서 전기집 이제 어차피 지구를 살리려면 전기집 저희 같은 집 많아져야 되니까 체험하고 싶으면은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하룻밤 이렇게 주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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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자는 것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커피 한 잔 좀 <laughs> 자야 돼.
아, 자야지, 네. 자야지 이게 <laughs> 좋은 잠이 오는지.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아, 너는 건축주한테 질문.
너무 멋지십니다.
<laughs>
진짜 진짜 듣다 보면 이런 분이 이렇게 창업하시는구나.
예.
엄청 멋지십니다. 진짜로 멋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 자, 오늘은 인터뷰는 여기서 끝.
네.